잠 못 드는 밤 재워드리고. 안녕하세요. 연기자 조기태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나요? 잠 못 드는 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뭐 사건 사고나 이런 것들 뭐 실수나 부주의로 인해서 뭐 많이 일어나잖아요. 어, 오늘은 제가 방송 촬영을 하면서 났던 사고들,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요? 방송사고. 어, 제가 지금 결혼한 지 한 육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제 결혼을 못할 뻔한 사고가 있었어요. 예전에 그 유승수 선배님 촬영했던 그 모큐 드라마 사인이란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그 리얼 다큐 형식이라 드라마였지만 그 좀 더 그 자연스럽고 좀 더 실제적으로 가자 그래서 약간 모자이크도 처음 처리해가지고 방송 나가고 했던 작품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 남자 주인공 역할을 맡았는데 이제 그 동생을 납치해가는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이 예전 사건 사례 중에 하나가 가족 중에 두 명만 딱 그 허락을 하면 그 정신병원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실화를 좀 바탕으로 나왔던 내용이었는데, 그때 이제 오빠랑 엄마랑 짜고 동생을 그 정신병원에 집어넣고 재산 분할이 있는 과정들, 그런 과정 중에서 이런 얘기였는데, 한 번은 이제 그 홍대, 그 홍대 정중앙 그쪽에서 촬영이 있었어요. 거기서 아침에 이제 사람들 많지 않을 때 이제 찍고 이제 우리는 촬영장을 이게 찍고 넘어가는데, 어, 그날 홍대 그 사거리에서 촬영을 하는데 그때는 한 새벽 여섯 시 반인가 뭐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라 이제 빨리 찍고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그 동생을 납치하는 씬이에요. 그래서 동생이 거기서 쫓아 나오면은 그 제가 쫓아 나와가지고 차에서 내려가지고 쫓아 나와서 어디가 하면서 붙잡고 다시 끌고 가는데, 이제 이게 납치처럼 오고 있고, 우리 실제 이제 뭐 이제 경찰관이 그 역할, 그 경찰관 역할하는 배우가 이제 둘이 오면은 무슨 일이냐. 그래서 난 이제 친오빠다.
역할 자체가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대본이 있었지만 대본뿐만이 아니라 이제 애드립을 좀 많이 쳐가지고 좀 리얼하게 그런 식으로 촬영하는 현장이었는데, 그때 아침에 그걸 찍고 있는데 카메라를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세트, 이제 스태프들 같은 경우 이제 양옆으로 있다가 카메라를 원래 드라마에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리얼 다큐라 그래가지고 그 이제 카메라로 찍는 영상도 있지만 그 실제처럼 보이기 위해서 또 휴대폰을 가지고 찍는 거예요. 그래서 스태프들이 군중들이 모이는 그 사이사이에 숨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촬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아침에 저는 납치 사건을 찍고 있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뭐 중간 사이사이 이제 우리 스태프들은 사이사이 숨어가지고 그 촬영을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촬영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이게 촬영이다 아니다가 바로 안 보이는 거예요.
지난 유월 인터넷에 한 편의 충격적인 동영상이 게재됐습니다. 건장한 체격의 남자들이 한 젊은 여성을 막무가내로 끌고 갑니다. 이내 둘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지는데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슛 들어가가지고 제가 촬영을 하고 막 있는데 민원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실제 경찰이 온 거예요. 민원이 들어와서 실제 경찰 둘이 와가지고 저쪽으로 와서 하는데, 저는 이제 어 배우다 보니까 감독님이 컷하기나 컷하기 전까지는 제가 뭐 임의대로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안 끊으시더라고. 이걸 <laughs> 보고 싶었는지 <laughs> 어떻게 들어간지. 어 그래서 경찰관이 실제로 오니까 좀 겁나긴 했는데, 저는 몰입, 우리 배우들 같은 경우는 몰입해 있으면은 컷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나 혼자 못 끊으니까 어, 저기 뭐 경찰이 실제로 와가지고 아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오빠라고요. 그냥 가시라고요. 내가 그냥 얘 친오빠라고 하면서 나는 그냥 그 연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경찰 둘이서 그래도 이렇게 뭐 하면서 얘기를 하는 중간에 이제 더 심각해질 것 같으니까 이제 스태프들이 이제 컷은 못하지. 이제 <laughs> 미안하니까 컷은, 컷이라는 소리 못하고 우르르 나와서 아 사실은 촬영이었고 뭐 했다 그랬더니 이제 경찰관 두 분한테 정말 죄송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경찰관들이 그러면은 미리 말씀을 주셔서야지 하면서 막 승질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무마가 됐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갑니다 해놓고 그때 좀 그, 그 피디가 너무 악독했던 것 같아. 그렇게 해놓고는 그 경찰관 두 분 연기자가 있잖아요. 그 두 분한테 지금 똑같아. 그 지금 왔다가 저렇게 하고 가신 거 보이시죠? <laughs> 저렇게 해주세요. 어, 그래서 저는 아, 악랄하긴 악랄했다. 그래, 어쨌든 근데 촬영을 위해서 한 거니까 우리가 또 그때는 또 이제 열의를 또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네, 다시 하고 이제 또 촬영을 했어요. 했는데 민원이 한번 들어오고 뭐 해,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지체되고 하다가 아침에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그 사람들이 군중처럼 똑같이 모여서 우리 스태프진은 카메라를 이제 카메라 대신에 휴대폰들로 다 찍고 그러고 있으니까 일반인 같은 경우도 휴대폰을 찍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촬영은 어찌어찌 해가지고 그날 이제 하루 종일 해가지고 무사히 이제 방송도 나가고 다 끝났어요. 근데 한참 지난 후에 어느 날 이제 제가 결혼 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혼 전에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와가지고 아는 사람들이 야, 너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뭐 왜? 그랬더니 홍대 납치 사건이라고 그 동영상 이게 떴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로 홍대 납치 사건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딱 봤더니 제가 그 촬영했던 영-, 영상이 <laughs> 올라간 거예요. 근데 얼굴이 내, 나를 다 알고 다 알아보겠는 거예요. 모자이크 된 게 아니고. 야, 이거 어떡하냐. 주위에서 결혼도 이제 못하면 어떡하냐고. 이거 지금 납치 사건으로 네 얼굴 떴다고 해서 정말 심하게 걱정을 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홍보성으로 해가지고 제작진이 좀 올렸던 것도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저는 방송 사고라고 생각을 하는 게 <laughs> 제 인생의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어, 해프닝으로 끝나가지고 결혼을 잘 하고 뭐 넘어갔지만 진짜 그때는 전 정말 심각했어요. 이거 어떡하지? 보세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내가 갑자기 홍대 납치 사건의 동영상에 내가 떴다. 여러분들 중에 또 이제 검색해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제 검색해 보세요. 홍대 납치 사건 딱 하면은 아마 아직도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환경에서 촬영했던 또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제 또 하나의 사건이 하나 있는데, 방송 촬영을 하다가 보면은요, 이제 그 기존에 뭐 촬영 오래 하셨던 분들이나, 아, 뭐 저, 저 같은 경우도 긴장 많이 하죠. 하긴 하는데 오래 촬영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요즘엔 또 뭐 그냥 그렇게 긴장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뭐 가는데 간혹 가다 보면은 이제 그 신인 연기자들 분들이나 아니면은 경험이 많지 않은 연기자분들 오시면은 그렇게 이제 그 당황을 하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부부로 나왔던 장면이었는데 그 제가 좀 얄미운 역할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 하면은 이제 마지막에 우리 여배우가 화가 머리끝까지 난다. 그래서 나를 뒤통수를 그 핸드백으로 빡 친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케이 하면서 리허설을 한번 해볼까 했더니 이제 그분 같은 경우도 저를 처음 보니까 그러면은 머리 그 감독님이 원하시는 거는 이 뒷머리를 그냥 리얼하게 빡 치세요. 그렇게 했는데 어 저도 괜찮아요. 치세요. 괜찮아요. 대신에 그, 그 핸드백 안에는 이제 푹신푹신한 옷 같은 거 들어가 있으니까 안 아프니까 그냥 아픈 척 제가 할 테니까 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합을 막 맞췄어요. 근데 처음에는 막 여기 치시고 그러더라고, 어깨를. 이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서로가 조심스러운 거거든요. 되게 친한 부부라든가 뭐 관계가 뭐 이렇게 돈독한 사이처럼 보이지만 오늘 만난 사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촬영 현장 같은 경우. 근데 이제 그분하고 저도 처음 뵌 분이었는데 어깨를 계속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긴장 풀어드리려고 우리를 하니까 편안하게 하시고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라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감독님 원하시는 대로 세게 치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합까지 마치고 됐어요. 이제 결론은 이제 치겠다고 해서 연습도 다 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슛 들어가서 한 방에 끝내죠. 딱 그러고 있는데 슛 딱 들어가는데 아까 리허설 한 것처럼 그대로 해가지고 이 핸드백으로 저 여기 뒤통수를 딱 쳤는데 별이 보이는 거예요. 진짜 순간 별이 보였어요. 빡 소리가 나면서 별이 딱 보이는데 여기 지금 그 후유증이 지금 한, 한, 한 삼, 사 개월 됐나요? <laughs> 삼 개월 됐나? 그런데도 후유증이 <laughs> 아직도 욱신욱신한 게 진짜 몰입해가지고 세게 치셨는데 여기가 빡 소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프다고 이거를 엔지를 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쭉 갔어요. 그래 놓고 끝나고 난 후에 그 씬이 끝나고 나서 여기를 막 만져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왜 그런가 알아봤더니 이분이 긴장을 하셔가지고 이 분명히 리허설 할 때는 핸드백 안에, 이게 들고 오시, 계시는 핸드백 안에 옷가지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또 이제 촬영하다 보면 휴대폰도 보고 <laughs> 하잖아요. 그때 이분이 휴대폰을 보시고 슛 들어갑니다 했더니 이 휴대폰을 자기 핸드백에다 넣으신 거야. 그래서 나를 뒤통수를 치셨는데 핸드백 그 안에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빡 치신 거예요. 와, 너무 아팠어요, 진짜. 이게 방송사고지. 너무 아픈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걸로 끝났으면 망정이었는데 이분이 진짜 긴장을 하시긴 했나 봐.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했는데 내가 이분을 못 믿겠는 거야. 혹시 그 다른 거 더 넣으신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아무것도 안 넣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제 못 믿겠어. <laughs> 오늘 보았지만 내가 살아야 되겠는 거야. 진짜 아니에요? 확인 한번 하시, 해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진짜 없어요. 그러고 딱 있는데 보니까 그 안에서 차키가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머, 이게 왜 있지? 아, 그래서 그것까지 검사하고 다시 한번 슛을 갔던 경험이 있는데, 어쨌든 음, 뭐 그냥 해프닝이니까 저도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데, 방송 현장이나 이런 촬영 현장은 일반적으로 제가 생활을 하는 것보다 연기자들이 훨씬 더 많이 긴장을 해요. 그래서 대사도 외워야 되지, 뭐 동선도 맞춰야 되지, 그리고 카메라 합도 맞춰야 되지, 그리고 뭐 감독님 또 뭐 이렇게 뭐 말씀하시는 거 있으면 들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저런 것들을 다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 해프, 웃지, 어, 웃지 못할 해프닝이 일어나는데, 뭐 어쨌든 요런 방송사고가 있고, 앞으로도 촬영을 하다 보면 또 많은 에피소드 및 방송사고들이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어, 뭐 제가 뭐 오늘은 그냥 우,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린 거고, 사고는 없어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도 일상생활 하시다 보면은 실수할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잖아요. 사고가 뭐 피치 못할 사고라든가 이런 게 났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 어, 조금 더 정신 챙기셔가지고 <laughs> 사고 없는 사회 만들고, 그리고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그냥 방송사고 얘기를 한번 좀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 얘기 들으시면서 한번 웃으시라고, 웃으시면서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잘 자요.